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배 타기 했어요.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 그쵸? 이런 것도 하고. 이제 생각나시죠? 이제 이제 생각, 이제 생각나시죠? 예, 예, 노도 적고 얘네들 전달, 그쵸? 전달도 하고 배도 전달하고 돌아서 누가 먼저 가나? 예, 바퀴 돌아서 오나, 누가 더 빨리 갔다 오나 이런 거 하면서 뭐예요? 지금 방향감, 율동감, 그쵸? 친구랑 손잡고 해도 만들어보고. 그 다음도 뭐 했었어요? 따라라 돌아도 봤어요. 그쵸? 돌다가 땡 하면 어떻게 해요? 또 생각나는 거 뭐예요? 이글이글이글. 이건 생각나셔야 돼요. 이글이글이글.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면 이제 지구하고 해가 생각나요. 네! 자, 율동감, 방향감. 네, 좋아요. 자, 그게 핵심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노래에서 뭐 했었죠? 자, 뭐 했었죠? 네. 자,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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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모기 박수 이런 거 하고요. 또 뭐 했었어요? 자, 선생님 이렇게 해주면 자, 자, 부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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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테, 그죠? 이게 포르테 피아노야. 나중에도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요런 거 꼬물꼬물이 다녔죠. 예, 선생님 바로 나오시네요, 이제. 예. 그다음 뭐예요? 우와, 우와. 생각나시죠? 예. 똑같죠? 예. 그래서 그런 형식도 배우고. 생각나시, 나시죠? 멀쩡한 노래는 어떻게 했어요? 멀쩡한 노래? 이라라래. 아, 잘하셨어요. 자, 어, 항상 이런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뭐였었죠? 자, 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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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정리가 되시죠? 근데 우리 이런 음악 활동 제일 많이 했어요. 반주 소리 땅땅땅땅땅땅땅 듣고 플룻 소리는 어때요? 슈, 긴 라인이 있죠. 채, 저기 합 소리 들어보세요. 뭐요? 당당당당당당당당당. Articulation이 달라요. 당당당당. 플룻은 불고, 그쵸? 그러면서 보세요. 그 소리가 들려요. 그게 들려요. 예, 그래서 호흡까지 꼭 숨을 쉬면서 긴 라인이 가는. 그래서 나비 타고 다니면서 친구 어깨도 한번 후 공도 불어보고 낙하산으로 라인도 타보고, 그쵸? 자, 자, 그래서 끊어질 듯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는 긴 라인 체험까지. 저 이제 뭐 한 거 같죠? 예, 그리고 크리스마스 활동도 예, 했었어요. 자, 그렇게 우리 선생님들께서 적어도 그런 포인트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아, 이 단계를 해야 되겠다. 뭐 삼 단계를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 단계 어느 챕터를 얘네들이랑 특별활동, 수- 어, 특별활동 수업으로 해야 되겠다. 이게 판단이 빨리 오세요. 그쵸? 예, 순서대로 하는 것도 물론 이제 권장사항이지만 이제 급할 때 이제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때는 적어도 그런 포인트를, 예, 음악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계시기를 바라는 <laughs> 마음에서 오늘 박수. 자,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엉덩이 힘이 크신 것 같아요.